파리대왕이라고 하는 소설이 있습니다. 영국의 소설가 윌리엄 고딩이 쓴 소설로 1983년 노벨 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그 파리대왕이라는 소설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미래 어느 날 전 세계에 핵전쟁이 터졌습니다. 그래서 한 무리의 소년들이 핵전쟁을 피해 비행기를 타고 도망쳤습니다. 그러다 무인도 산호섬에 불시착하게 됩니다. 이 소년들은 이제 문명의 세계와 완전히 단절된 채 무인도에서 고립된 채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들은 구조를 받기 위해서 집단을 이끌 대표를 선출하게 되는데 소라를 가지고 있는 랄프라는 아이가 대표로 선출됩니다. 아이들은 랄프가 소라를 불면 그 소리를 듣고 한자리에 모이곤 했습니다. 그들은 랄프의 지휘를 따라 봉화를 피우고 오두막을 짓는 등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아이들 간의 갈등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대표자 랄프, 이 구조되는 것을 최우선의 목표로 생각하던 소년이었는데 잭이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 잭이라는 소년은 멧돼지 사냥을 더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이 랄프와 잭은 사사건건 대립하게 되고 결국 랄프를 따르는 무리와 잭을 따르는 무리로 나뉘게 됩니다. 이제 잭을 따르는 아이들은 사냥을 즐기면서 점점 야만적으로 변하게 되고 그런 잭 일당에 의해서 이 살인사건이 발생합니다. 이 짐승을 죽이는데 쾌감을 느낀 아이들이 그 섬에 괴물이 살고 있다는 두려움 때문에 점점 광기에 사로잡혔고 사람까지 죽이게 된 것입니다. 그들의 살인 행위는 계속되었고 그것이 두려운 아이들은 그 무리를 따르게 됩니다. 이제 잭 일당의 야만과 살인적인 행동에 동조하지 않는 사람은 오직 하나, 처음에 지도자로 뽑혔던 랄프라는 소년뿐입니다. 랄프는 자신까지 죽이려고 하는 잭 일당을 피해 도망다니다가 죽을 고비를 수도 없이 겪게 되고 결국 무인도에 난 불을 보고 찾아온 구조대에 의해서 구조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윌리엄 고딩은 이 소설을 통해서 인간 사회에 잠재되어 있는 죄성을 고발합니다. 순수하고 천진난만한 아이들에게 아무도 살인을 가르쳐주지 않았지만 그들은 살인을 저지릅니다. 문명사회에서 배운 권력이 싸움으로 비화되고 그 권력 싸움이 살인을 만들어내고 만 것이죠. 이 소설은 오늘 우리 시대에 어린아이다움을 잃어버리고 현대 문명이 만들어낸 비극 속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슬픈 자화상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어린아이답다라고 할 때 어떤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십니까? 어린아이 하면 그래도 우리는 순수함을 먼저 떠올립니다. 그러나 인간의 죄성과 그 죄성을 자극하는 현대 문명이 우리에게서 아이다움을 빼앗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아이다움에 대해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 어린아이 하나를 보여주시면서 이런 어린아이를 본문에 제자의 삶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가르침이었죠. 그리고 오늘 본문 바로 앞인 44절과 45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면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셔야 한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46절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6절 시작! 제자 중에서 누가 크냐 하는 변론이 일어나니. 여기서 변론이라는 말은 이 논쟁이라는 말로 번역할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누가 더 높은 자리를 차지할 만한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문제로 심각한 갈등을 겪었고 심지어 다투기까지 했습니다. 지금 예수님의 마음에는 고난과 죽음에 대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있는 제자들은 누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실 것이냐 하는 문제로 다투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너무 다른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제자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제자들 앞에 세우신 것입니다. 우리 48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48절 시작! 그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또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라. 너희 모든 사람 중에 가장 작은 그가 큰 자니라. 높아지고 싶다면 작아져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당시 어린이는 사람들에게 별로 가치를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당시에는 사람의 숫자를 셀 때에도 여자와 어린아이들은 포함시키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어린아이는 존재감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진정으로 큰 사람은 다른 사람이 보지 못하는 작은 자를 귀하게 볼 줄 아는 사람이고 다른 사람이 가볍게 여기는 존재 속에서도 큰 무게감을 볼 수 있어야 한다고 가르쳐 주신 겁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8장을 보면 제자들이 예수님께 또 질문을 합니다. 천국에서는 어떤 사람이 큰 사람입니까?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상황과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모두들 이 자기가 큰 사람, 높은 자리에 올라가야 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은 또 어린아이 하나를 불러서 제자들 앞에 세우시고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니라. 천국은 높아지려 해서는 높아질 수 있는 곳이 아니라는 겁니다. 스스로 낮아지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라고 높임을 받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높아지려고 해서 높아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높여주셔야 한다는 거죠. 그러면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를 모델로 세우신 겁니다. 봐라, 이 어린아이들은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는 것을 보았느냐? 이들은 높아지는 것이 무엇인지 모른다. 이들은 그 자체로 낮게 사는 사람들이다. 너희도 그렇게 되어야 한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리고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 말씀하십니다. 물론 우리 아이들을 생각해보면 이 아이들에게도 자랑하고 싶고 잘하고 싶은 마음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누구와 비교해서 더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은 있습니다. 연희가 얼마 전에 이 어린이집에서 상을 하나 받아왔습니다. 일명 장사상입니다. 이 어린이집에서 팔씨름 대회를 했는데 이 4명이나 이겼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마지막 결승전에서 아깝게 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손에 자랑스럽게 트로피를 들고 당당하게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이 연희가 스스로를 무척 자랑스러워했지만 그렇다고 거기에서 우월감을 느꼈다거나 자기가 1등을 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집착하거나 하지 않았습니다. 이 자신이 힘이 세다는 것과 이 마지막에 이기지 못한 아쉬움만 표현하더라고요. 여기에서 차이가 나는 겁니다. 아이들도 더 잘하고 싶어 합니다. 더 누군가 비교해서 더 힘이 세지고 싶어 합니다. 그런데 아이들은 더 잘하고 싶어 하는 거지 내가 더 높은 사람이 되고 싶어 하는 건 아닙니다. 높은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라는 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세상의 기준에 물들면서 점점 변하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러니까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싶다라는 건 그 높은 자리, 힘이 세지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높은 자리에 올라가서 대접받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서 아이다운 모습을 보기 원하십니다. 어린이다운 모습이 회복되기를 원하십니다. 높아지려고 하는 마음, 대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아니라 순수하게 더 잘하고 싶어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더 잘 섬겨야지. 신앙생활 더 잘해야지. 내가 더 섬겨야지. 예수님은 우리가 겸손하고 낮아지는 모습으로 살기를 원하시지만 그것은 단순히 우리가 결심으로 생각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인격과 존재 자체가 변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겸손하고 낮아진 모습 그 자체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것이 바로 천국을 소유한 사람으로 사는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외 하나 덧붙이자면 아이다움이라는 것은 성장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아이다움을 회복해야 하지만 여전히 아이처럼 살아서는 안 됩니다. 어른이 되어서도 아이다움은 필요합니다. 아이다움이 필요하다고 해서 어린이처럼 말하고 어린이처럼 행동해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우리는 아이다움을 간직하되 자라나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에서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3장은 흔히 사랑장이라고 말합니다. 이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사랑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말씀하고 있는데 고린도전서 13장 4절부터 7절을 공동번역 성경으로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습니다. 사랑은 친절합니다. 사랑은 시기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교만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습니다. 사랑은 사욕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성을 내지 않습니다. 사랑은 앙심을 품지 않습니다. 사랑은 불의를 보고 기뻐하지 아니하고 진리를 보고 기뻐합니다. 사랑은 모든 것을 덮어주고 모든 것을 믿고 모든 것을 바라고 모든 것을 견디어냅니다. 참 아름다운 표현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우리의 가정에, 우리 부부 사이에, 우리의 인간관계에 이런 사랑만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죽도록 사랑한다고 하는 관계 속에서도 이런 사랑이 쉽지 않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아주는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사랑한다 하면서 오래 참아주지 못합니다. 사랑은 무례하지 않는 것이라고 했는데 우리는 사랑한다는 명목 아래 무례를 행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사랑하면서도 나도 모르게 무례한 행동이나 말을 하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사랑이 자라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사랑은 감정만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사랑의 감정이 있을 때는 뭐든지 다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런 감정이 평생 우리 가슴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사랑은 자라나야 합니다. 성숙해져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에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노라. 사도 바울은 성숙하지 못한 사랑을 어린아이의 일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린아이의 특징은 부분적인 것을 전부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들과 자주 하는 놀이 가운데 하나가 까꿍놀이입니다. 엄마가 문 뒤에 숨었다가 갑자기 아이 앞에 나타나서 까꿍. 그러면 아이도 굉장히 좋아하죠. 그렇게 몇 번 하다 보면 아이도 자기 얼굴을 가리고서 까꿍 이러고는 엄마를 보며 깔깔대며 좋아합니다. 왜 아이들이 까꿍놀이를 좋아하는지 아십니까? 아이들은 자기가 문 뒤로 숨어서 엄마가 보이지 않으면 엄마가 세상에서 없어지는 줄 압니다. 그런데 자기가 까꿍 하고 엄마 얼굴을 내밀면 어느새 엄마가 나타나는 거죠. 이 자기의 까꿍이라는 말 한마디로 엄마를 없앴다가 생겼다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자신한테 그런 능력이 있다고 착각하는 거죠. 이 까꿍이라는 말 한마디로 사람이 나타났다 사라졌다 하니까 신기합니다. 그래서 그 놀이를 좋아하는 겁니다. 이게 어린아이의 생각입니다. 내 눈에 안 보이면 엄마가 없어지는 줄 압니다. 내 눈에 보이는 그 작은 부분이 전부라고 생각하는 거죠. 전체를 보지 못하고 부분만 보면서 그것이 다라고 착각합니다. 신앙생활도 그렇습니다. 내가 알고 내가 경험하고 내가 믿는 것이 전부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지금 내 눈에 보이는 대상만 사랑의 대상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부분적으로 알던 것이 성장하여 온전한 것으로 자라야 합니다. 어떻게요? 그것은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것입니다. 사랑의 영역이 커져야 합니다. 더 온전한 사랑의 사람이 되어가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13절 이하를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 신앙인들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충만한 데까지 자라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왜 자라가야 합니까? 어린아이로 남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자라갈 수 있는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그는 머리니 곧 그리스도라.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자라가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 안에서 교회의 머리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자라가야 합니다.
이 독일의 아동문학가인 미하엘 엔데가 쓴 끝없는 이야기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바스티안이라는 소년이 책을 읽으면서 환상의 세계로 들어가게 되는데 그 환상의 세계에서 수많은 모험을 합니다. 그는 환상의 세계에서 현실로 빠져나오려고 하지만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다가 이 변화의 집이라고 하는 곳에서 현실로 돌아올 수 있는 마지막 문은 열쇠를 발견합니다. 그 열쇠는 바로 소망입니다. 사랑하고 싶다는 소망. 자신의 욕망을 앞세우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선물로 줄 수 있는 그런 사랑 말입니다. 그 사랑을 깨닫는 순간 그는 아이에서 성장하게 됩니다. 우리가 어린아이의 일을 버리고 신앙의 성숙한 사람으로 변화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사랑 안에서 자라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믿음도 중요하고 소망도 중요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을 잃어버린 믿음은 온전한 믿음이 아닙니다. 성숙한 믿음은 사랑 안에서 자라나는 믿음입니다. 사랑을 잃어버리면 소망은 아무 능력이 없습니다. 소망이 소망답기 위해서는 사랑 안에서 자라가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혹 아이다움을 회복해야 하는데 아이다움 잃어버린 채 아이의 일만 움켜쥐고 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기를 원하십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하는 어린아이 같은 신앙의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어린아이다움은 간직한 채 신앙의 성숙을 이루어 예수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이르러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아이의 이름 버리고 아이다움을 간직한 신앙의 성숙함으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